와, 야, 경사가 정말 높습니다. 오, 이걸 어떻게 올라가지? 오, 경사가 이렇게 험해요. 근데 여기 막상 올라와 보면은 위협적이지 않습니다. 한번 앉아볼까요? 네, 앉아서 이렇게 들으면 한번 말해봐요, 한번. Enis, make a speech. Oh, very good hearing. Yeah. I can listen clearly. Say again.
Hello.
Oh, good.
Today?
Good.
I have special show.
Make a speech. Like be ambitious, youth. Be ambitious, like that. <laughs> Make a proverb.
صوتي صوتي.
어, 힘들어. 못 올라가, 못 올라가. 올라가기 힘들어. 아, 근데 여기는 정말 안정적이네. 여기 위험하지 않고 막상 올라와 보니까 이게 넓어. 이 간격이 넓어가지고 전혀 위험하지 않네. 아, 그리고 한눈에 전체가 다 들어오고, 아, 이게 경사가 상당히 있지만 아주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 다 돌로 이렇게 만들어져 가지고 한 1,000명 이상 수용하겠는데, 예, more than 1,000 auditorium audience. 오, 와, 야, 여기가 마지막인데 여기서 이렇게 보면, 와, 정말 1,000명 이상을 수용할 수 있는 그런 반원형 극장입니다. 여기 이렇게 나갈 수가 있고, 아, 잘 만들어졌네.
يا منال صح هكذاك هكذاك sportif.
야호, 소리가 다 들려.